자, 달팽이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달팽이 모자. 자, 먼저 달팽이 모자는 끝을 약, 어, 칠 센티미터 정도, 칠 센티미터나 팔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주세요. 자, 이 정도 칠 센티미터나 팔 센티미터, 선생님 손가락이 내 손가락의 두께 정도 나오게 정도 그래서 묶었어요. 자, 그리고 노란색도 묶어 볼게요. 이거는 터진 거 버리고, 음, 다른 풍선 어떤 게 있을까 보자. 하얀색으로 해볼게요. 자, 끝을 이 정도 남기고, 처음 불었던 풍선하고 크기가 비슷한 게 좋아요. 그래야지 같은 크기로 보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두 개의 풍선이 비슷한 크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비슷한 크기가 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자, 머리 부분을 잡고 방울을 함께 만들어 주세요. 함께 눌러서 벌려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안 풀리게 방울 하나를 가운데로 넘겨서 이렇게 하면 안 풀리겠죠. 그 다음에 모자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어, 모자를 쓰, 쓸 친구들, 쓸 사람의 머리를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재보는 거예요. 재보고 이 정도 하면 되겠구나 생각해서, 자, 방울을 또 만들어주세요. 또 가운데 한번 넘겨줄까요? 이렇게. 그런데 이 길이보다는 이 여기 길이가 더 길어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윗부분으로 만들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길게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뒤에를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길어져요. 여기도 누르면 길어져요. 길어졌죠? 길을, 길이가 똑같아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윗부분이 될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사이즈를 본 다음에 뒷부분을 어, 한 아까 얘기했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이렇게 다시 한번 두 개를 돌려서 가운데 한번 넘겨서 안 풀리게 한 다음에, 자, 처음 만들었던 매듭하고 같이 네 개를 잡고 여기를 잡고 돌려주세요. 네. 돌려준 다음에, 자, 안 풀리게 한 두 번 더 돌리고 돌리고, 자, 위아래를 구분을 해주는 거예요. 아랫부분, 윗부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달팽이 눈을 하나를 꼬리방울 꼬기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꼬리방울 꼬기 한번 해볼게요. 방울 하나 만든 다음에, 자, 이렇게 잡고 여기 누르면은 여기를 삐져나오는 부분이 위에가 나오게 잡아준다 그랬죠? 그래서 위에 막 나오게 꼭 눌러주면, 자, 이렇게 눌러서 눌러서 이 부분을 벌려가지고 이렇게 방울이 다시 안 들어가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방울 됐고, 여기도 방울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잡고 위로 나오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꼭 눌러서 방울이 다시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방울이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달팽이 모양의 눈이, 달팽이 눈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쓰면, 자, 달팽이 모자가 완성됐죠? 이렇게 달팽이 모자, 이렇게 달팽이 모자가 됐어요. 오늘은 달팽이 모자를 만들어 보았어요. 네.